안녕하십니까. 중앙경제TV 애널리스트 이성우입니다. 네, 오늘 먼저 그 시장이 아주 좋지 않았습니다. 아시다시피 그 지금 이제 화면상으로 보면은 이제 지금 이게 종합지수 오늘 네, 일봉 차트인데 아주 굉장히 하락의 하락폭이 굉장히 컸습니다. 예, 그래서 심지어 장중에 이제 마이너스 백 포인트까지 찍고 삼천 포인트 깨지는 건 물론이고 마이너스 백 포인트를 주고 어, 하락 종목 수가 무려 코스닥 거래소 합쳐서 이천 개에 가까운 그런 하락 종목 수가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시장 전체에 오늘 뭐 비바람이 불었고 뭐 전쟁터처럼 아주 좋지가 않았습니다, 상황이. 네. 물론 이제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어, 저희 중앙경제티비에서는 어제 이제 미리 어, 오늘 그 이낙연, 민주당 이낙연 대표께서 이제 부산 가덕도 신공항 건 때문에 어, 다시 한번 거, 그 현지를 방문하신다는 것을 알고, 그럼 가덕도 신공항 관련 주식, 주식은 뭐가 있으며 그 중에서 그래도 업황이 반도체가 요즘 좋지 않습니까? 어, 반도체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 어, 가덕도 신공항 근처에 땅이 있으면서, 어, 수혜를 받으면서 반도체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를 선택한 것이 바로, 어, 그 성우테크론이라는, 저하고 이름이 비슷한 성우테크론이라는 주식을 오늘 아침 시가에 일단, 어, 매수를 하였습니다. 오늘 아침 시가가 오천사십 원이었는데 시장이 오늘 아침부터 좋지, 어제 미국 시장이 대폭락 하였기 때문에 아침부터 시장이 아주 크게 하락하면서 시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성우테크론은 아침에 시가에 이렇게 오천사십 원 언저리에서 예, 저희가 매수를 하자마자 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분봉이 차분하게 우상향을 하루 종일 해나가면서 시장이 백 포인트가 빠지든 칠십 포인트가 빠지든 상관없이 계속 이렇게 예, 예, 성우테크론은 하루 종일 흐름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쭉, 예, 더 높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이제 최고점 오천삼백사십 원을 찍는 그 직전에 저 일단 짧게 오천삼백 원 언저리에서 저희 중앙경제티비를 이용해 주시는 분들한테는 오천삼백 원 언저리에서 이렇게 짧게 매도 수익 실현을 해서, 어, 주말 자금을 쓰시도록 하고 현금화를 일단 하자. 시장이 오늘 좋지 않기 때문에 예, 일단 현금 비중을 높이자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서 네, 일단 매도하고 또 재매수는 하지 않고 이렇게 했더니 시장은 뭐 예상대로 역시 오늘 굉장히 험악한 시장으로 예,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제 이낙연 대표가 오늘 가신다는 거 알았지만 어, 어떤 발언을 해주실지는 뭐 저희가 알지 못하고, 이건 성우, 성우테크론이라는 회사가 하는 사업에 대한 소개인데, 이 회사는 이런 반도체 검사 장비 쪽을 좀 주로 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면서 어, 이쪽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반도체 핵심 부품, 리드 프레임 이런 이제 후공정 사업 이런 거, 그 외에 이제 케이블 사업, 또 피씨비, 피씨비 관련 사업을 이렇게 하는 이런 반도체와 그 다음에 전기 아이티 부품 업체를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그 이낙연 대표께서 어 부산에 가서 하신 말씀이 어 팔 일 전에, 일주일 전에 부산을 한번 가덕도권 신공항 때문에 가셨어요. 근데 오늘 일주일 만에 다시 부산에 가셔서 신공항에 대해서 전쟁 중이라도 신공항을 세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시장이 거의 전쟁터나 마찬가지였지만 이 성우테크론은 가덕도 신공항 수혜주기 때문에 이 전쟁 같은 시장 상황에서도 네, 신공항 세운다는 이 파격적인 발언 때문에 예, 일단 예, 오늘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연이어서 일단 저희가 오늘 올 매도를 모두 매도를 한 것은 아니고 일단 절반만 매도를 했습니다. 절반은 보유한다. 월요일까지. 왜 월요일까지 보유를 하느냐? 다음 주 월요일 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됐기 때문에 야당에서 신공항 특별법을 이제 이낙연 대표께서 어 이월 안에 이제 진행을 하신다고 했는데, 그러면 야당의 협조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럼 야당에서도 입장을, 입장을 밝혀야 되는데, 이 야당에서, 야당의 대표이신 김종인 위원장께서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월 일일 날 부산을 가시게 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부산을 가시게 돼서 아, 결사반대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지는 않, 않을 것이라고 감히 예상을 해봅니다. 네. 아마도 이거 그러면은 잘 해보자. 우리나라의 그 미래 발전을 위해서 가덕도 신공항에 또 어떤 좀 덕담을 많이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뭐 전쟁 중이라도 가덕도 신공항을 짓는다라고 이낙연 대표만큼 수위를 높이시지는 않더라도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협조적인 말씀을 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 말씀을 하시게 되면은 다시 한번 성우테크론 같은 가덕도 신공항 관련 주식은 어, 월요일 날도 또 좋은 흐름을 가질 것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오늘은 절반만 매도 수익 실현을 하고 월요일 날 김종인 대표께서 또 가덕도 신공항 가서 하시는 말씀의 수위를 봐서 주가가 추가 상승할 때 또 더 높은 수익률을 확보하기 위하여 절반만 매도한 것입니다.
네, 이상이었습니다.